은혜와 훈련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은혜와 훈련의 균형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중심이 은혜와 훈련에 어디로 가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영성의 훈련은 천길 낭떠러지 위에서 이렇게 이쪽으로 가도 낭떠러지고 저쪽으로 가도 낭떠러지인데 그 위를 이렇게 걸어가는 길과 같다, 이렇게 누군가 이야기했습니다. 이쪽은 어, 여러분들 은혜를 어, 빙자한 어, 여러분들 이렇게 방종, 이렇게 영지주의이고요. 이쪽은 어, 훈련을 빙자한 율법주의입니다. 은혜를 강조하면 영지주의로 빠져서요, 하나님이 다 하셔 하면서 마음대로 살게 되고요. 이쪽을 강조하면 너가 이거 이거 안 하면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고, 내가 이렇게 된 것은 내가 이거 이거 했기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 그걸 율법주의인데요. 그래서 정말 정확한 균형이 필요한데요. 어떻게 균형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영성을 이룬 바울은요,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담대하게 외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삶을 살았던 그가 자기 인생을 정리하면서 고백한 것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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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에 대해서 계속 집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가 정말 경건의 훈련을 치열하게 했지만 어떤 의미에서 그 경건의 훈련을 감당하게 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깨끗하기 위해서 노력했지만 자기는 질그릇에 지나지 않고 결국 어, 자기의 핵심은 자기 안에 있는 보배 되신 예수님이라고 이 보배 되신 예수님 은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훈련과 은혜 중에서 결국은 더 핵심적인 포인트는 은혜에 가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훈련의 포인트가 가 있게 되면 어떻게 되냐고 하면 자신은 이제 완전한 사람이다, 의인이라고 하는 교만을 가지게 되고요. 자기는 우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직 훈련되지 않은 사람들을 조종하고 통제하려 하고요. 그리고 지나치게 이제 외적인 형식주의에 빠져서 훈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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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하면서 내면을 보지 못하는 어, 우려가 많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 경건의 훈련을 위해서 애쓰십시다. 이번 스파크 양육기간에 진짜 서로 격려해서 지티하고 또 이렇게 복음을 전도하는 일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애를 쓰십시다. 새벽 기도하고 또 이 그 이제 이 경건의 훈련을 위해서 공예배 참석하고 이런 데도 최선을 다하십시다. 그러나 그러면서 내가 나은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번 주 이제 그 생활 과제를 어, 내드리겠습니다. 자신의 몸을 의의 무기로 드리는 경건의 훈련을 하고 싶으시죠? 자신의 몸을 의의 무기, 무기로 드리는 경건의 훈련을 위해서 이번 주 한 주간의 숙제는요, 무려 한 주간 동안 새벽기도 개근하기입니다. 혹시 집이 너무 머신 분에게 정말 어, 특별한 유예를 드리면 어, 유스트림에 어, 들어오셔서 하되 했는지 여부를, 유스트림에 들어왔다는 여부를 여러분의 그 반 어, 강사 어, 선생님께 보고하는 것까지 봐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경건의 훈련인데요, 어물쩍 넘어가면 안 됩니다. 자신의 몸을 의의 무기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하면 할 수 있습니다. 새벽기도 할 수 있습니다. 어, 안 될 것 같죠? 됩니다. 성령 안에서 됩니다. 한 주간 동안 개건하기입니다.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바울의 어, 고백 어, 중에서 고린도전서 어, 십오 장 십 절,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이 고백 하루에 어, 매일 어, 암, 그 고백할 수 있도록 여러분 암송하시기를 바랍니다.